와,
저 차를 끌고 내가 가야 되나?
개 으까.
네, 제가 끌고 갈게요. 저, 아. 세웠어요.
몰라요.
내렸어요.
거의 거의 그냥 반쯤 마트에 가긴 했는데 지금.
아우!
어, 진 진짜 죽었는데 <laughs> 비명 소리.
아.
이 정도 브이알이야 이거.
야, 여기.
<laughs> 졸라 무서워 게임. 어, 조심해야 돼요.
야, 세 명.
저 저 지금
세 명. 아, 내 차 끌고 가려고 그랬는데. 아, 여기 소리가 너무 커서 그랬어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씨.
구독, 구독하라고.